요즘 삼십, 사십 대 분들한테 그런 이야기 진짜 많이 들어요. 뭐 예전엔 밤새고 나서도 멀쩡했는데 요즘은 컨디션 좋아도 얼굴이 푹 꺼져 보여요 라는 말 하루에도 여러 번 듣거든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다섯 가지 습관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주름은 지금보다 훨씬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원장님, 요즘 거울 볼 때마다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얼굴이 되게 예전 같지가 않아요. 왠지 모르게 좀 지쳐 보이고 좀 나이 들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저도 그래요. <laughs> 이게 사실은 매번 거울을 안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나 그동안 이거 없었는데 갑자기 생겼다고. 갑자기 생긴 게 어디 있습니까? 서서히 생겼는데 불현듯 발견을 한 거죠. 요즘 삼십, 사십 대 분들한테 그런 이야기 진짜 많이 들어요. 뭐 예전엔 밤새고 나서도 멀쩡했는데 요즘은 컨디션 좋아도 얼굴이 푹 꺼져 보여요 라는 말 하루에도 여러 번 듣거든요.
요즘 특히 광대 옆이나 뭐 입가, 눈 밑 주름이 더 깊어진 것 같고 안 웃고 있을 때 좀 턱도 좀 처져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그게 바로 이제 깊은 주름이 시작됐다는 신호인데요. 피부는 갑자기 늙지 않거든요. 평소에 쌓이는 습관들이 서서히 피부 구조를 바꾸고 어느 날 갑자기 내가 발견하게 되는 거죠.
근데 주름은 나이 들면 당연히 생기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누구나 생기죠. 근데 왜 같은 나이인데 누구는 어려 보이고 누구는 확 늙어 보일까요? 그 차이는 바로 습관입니다. 오늘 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다섯 가지 습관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주름은 지금보다 훨씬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삼십 대에서 오십 대라면 꼭 보셔야 됩니다. 먼저 첫 번째는 스마트폰을 오래 보는 습관인데요. 불을 끄고 잠이 들기 직전까지 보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도 그렇지만 <laughs> 스마트폰 쳐다보는 시간 하루에 몇 시간 정도 될 것 같아요?
솔직히 하루에 최소 세 시간 넘는 것 같아요.
한 자세로 핸드폰을 오랫동안 보게 되면 아무래도 text neck이라고 해서 고개를 아래로 숙이는 자세 때문에 목주름과 턱선주름이 깊어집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블루 라이트는 피부 속의 활성산소를 유발해서 피부 노화 속도를 가속화시킵니다. 그리고 가장 큰 문제, 수면 부족으로 인해 세포 재생과 진피 회복 저하 등으로 눈가 주름 및 다크서클 등이 생기게 되겠죠. 그리고 스마트폰을 보면서 짓는 그 무의식적인 표정 반복 등이 깊은 주름을 만들게 되는데요. 눈살을 좀 찌푸린다든지 웃긴 쇼츠를 반복적으로 봄으로써 눈가에 깊은 주름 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세안 습관인데요. 빡빡 닦게 되면 개운한 맛이 좀 있잖아요. 그 자극이 매일 누적되면은 피부 장벽이 파괴됩니다. 그렇게 되면 피부 탄력이 떨어지고 주름이 생기기 시작하는데요. 그래서 보통은 미온수에 가볍게 씻고 부드러운 수건으로 가볍게 눌러 물기만 흡수시켜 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귀가 후에 메이크업을 지우지 않고 잠드는 습관인데요. 이런 습관이 반복되게 되면 오염물질이 피부 모공을 막아서 모낭염이나 여드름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수면 습관인데요. 보통 우리가 잘 때 똑바로 자는 분들도 있겠지만 대부분 새우잠처럼 옆으로 누워서 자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렇게 한쪽으로만 자는 자세는 눈가 쪽이 침대에 눌려서 우리가 눈 바깥 주름 요게 깊어지고 나도 모르게 팔자주름, 마리오네트 주름 등이 한쪽만 깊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잠은 어떻게 자야 되는 걸까요?
아무래도 천장을 보고 똑바로 자려고 하는 습관을 들이도록 하고, 비만인 경우는 똑바로 자는 자세가 되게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체중을 좀 줄이고 다이어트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 네 번째는 건조한 환경과 부족한 보습인데요. 피부 건강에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바로 보습인데요. 보습을 잘하게 되면 결국 깊은 주름이 생기는 걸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안 후에는 보습제를 꼭 바르는 습관을 들여야 되고요. 보습제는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고 탄력을 유지하고 잔주름을 줄여주는데, 특히 히알루론산, 세라마이드와 같은 성분은 피부 수분 공급에 정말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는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는 겁니다. 자외선은 피부의 콜라겐과 엘라스틴 섬유를 분해해서 주름과 피부 노화를 가속화시키는데요. 그 이외에도 건강한 식습관, 금연, 금주도 깊은 주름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이런 주름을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거꾸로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자외선 차단제를 잘 발라야겠죠. 야외 활동이 오래 지속되면은 중간에 덧바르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귀가 후에는 꼭 세안을 잘하는 습관을 들여야 되겠죠. 두 번째로는 보습인데요. 자외선 차단과 보습은 엄마와 아빠처럼 피부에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사실 피부관리에 가장 중요한 게 이 두 가지, 자외선 차단과 보습입니다. 세 번째는 충분한 수면과 함께 수면 자세를 교정하는 건데요. 살을 빼게 되면 아무래도 똑바로 자는 게 편해지거든요. 그래서 저도 매주 피티를 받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건강한 식습관, 금연, 금주하는 습관을 들여야 하고요. 마지막으로 저도 잘 안 지켜지는 습관인데요. 취침 전에 스마트폰을 안 하는 겁니다. 최소한 적게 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겠습니다. 숏닥터 영상만 보고 주무시면 좋겠습니다. 쇼츠 되게 짧거든요. <laughs>
아, 근데 홈케어만으로 이미 생긴 주름을 없애긴 좀 힘들 것 같은데 혹시 추천해 주실 만한 시술이 있을까요?
깊은 주름 그러면 이제 주름 흉터라고까지 표현을 해요. 이 주름 흉터를 치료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쥬브젠이라는 시술입니다. 이산화탄소하고 히알루론산 그리고 바늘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자극을 동시에 줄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서서히 시간이 지나면서 새살이 차오릅니다. 그리고 다른 간단한 필러 시술이나 그런 레이저 시술에 비해서 상당히 반영구적으로 유지기간이 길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궁금하시면 제 영상 중에 쥬브젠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이 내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이다 라는 말이 있죠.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 영상 꼭 저장해 두시고 주름 걱정하는 친구분들한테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는 만큼 우리 얼굴은 늙는 속도가 달라집니다. 지금까지 숏닥터 박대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